행복하여라, 애통하는 자는 하나님의 위로를 받을 것이라. 한나라는 여인이 있었습니다. 통곡 소리가 하늘에 상달되었어요. 기도하는데 혼자 중얼중얼합니다. 엘리 제사장이 술 좀 끊으라 그럽니다. 한나가 대답하여 나는 마음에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하는 것이라. 하나님께서 응답하셨습니다. 위로의 증거로 사무엘이 태어났습니다. 라헬이라는 여인입니다. 그 아이가 없는 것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태문을 닫았기에 그 하나님이 쓰지 않는 것에 대한 애통함이에요. 라헬의 통곡 소리를 들으시고 준 아들이 누굽니까? 요셉입니다. 요셉이 뜻인데요, 하나님 더 주세요, 그런 뜻이에요. 하나님께 또 베냐민을 주셨어요. 다윗의 통곡 소리가 들립니다. 우리아의 아내를 취한 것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고통이 찾아올 것을 바라보며 애통해 하는 거예요. 왕은 법이에요. 근데 왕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나는 죄악 가운데 원래부터 죄인이었다, 애통해 합니다. 그리고 구합니다. 하나님, 나를 버리지 마시고 나는 좀 살고 싶습니다. 자신의 죄 때문에 애통해 하고 살고자 하는 다윗에게 하나님의 위로자가 계십니다. 하나님의 믿음을 받고 축복을 받은 사람들이 바로 통곡하는 것입니다. 부족한 것을 보면서 통곡하는 거예요. 영의 현실을 직시하고 애통해 하는 사람을 누가 위로한대요? 하나님이 위로한대요.